이번부터는 서성한이 아닌 학생들도 실제로 합격을 좀 했기 때문에 그러한 사례들이 아무래도 인원이 좀 더 증가하고 여러 가지 환경 자체가 다양한 인재에 대해서 좀 뽑으려고 하기 때문에요. 안녕하세요. 스카이대학원의 스카이 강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인공지능대학원 합격 전략에 대해서 실제 합격 사례를 바탕으로 말씀드리겠고요. 특히 이번 시간에는 카이스트 인공지능대학원을 저희 스카이대학원에서 합격자를 배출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경험을 추가적으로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이 사진을 먼저 좀 보겠습니다. 실제로 이번에 2021년 9월 16일에 카이스트 그리고 김재철 AI대학원이라 해서 이제 나왔고요. 이렇게 성함이 붙은 건 이분이 이런 여러 가지 장학금이나 기부를 해서 성함이 붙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카이스트 인공지능대학원이 점차 인원을 늘린다라는 점, 그리고 카이스트 인공지능대학원은 대전이 아니라 서울에 있다라는 점, 이런 여러 가지 특성과 인원이 늘려진다라는 측면에서 많은 사람들이 또 관심을 갖고 있고요. 특히 카이스트 인공지능대학원 같은 경우에는 우리에게 전적대 학벌이 너무 중요하다, 여기는 카이스트 그리고 스카이 학생이 아니면 가지 못한다, 간혹 서성한 학생만 있을 뿐이다, 이런 얘기들이 좀 많이 있는데요. 실제로 과거에는 조금 그런 모습이 있었다면 이번부터는 서성한이 아닌 학생들도 실제로 합격을 좀 했기 때문에 그러한 사례들이 아무래도 인원이 좀 더 증가하고 여러 가지 환경 자체가 다양한 인재에 대해서 좀 뽑으려고 하기 때문에요. 꼭 내가 스카이가 아니기 때문에 카이스트 인공지능대학원은 힘들다 이렇게 생각하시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요. 다만 학벌에 대해서 조금은 부족한 부분이 있다라고 본인이 생각이 된다라고 하면 다른 학점과 그 다음에 스펙, 특히 연구적인 스펙 부분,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쌓고 인턴도 할 수 있다면요, 카이스트 인공지능대학원 준비하는 데 있어서 과거보다 학벌에 대한 걸 좀 더 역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제 학생도 이번에 그랬었고요. 여기 그 대화 나눴던 부분들 보면요, 제가 이제 또 이렇게 인증을 하지만 그 외에 추가적인 이제 또 자세한 정보는 개인 정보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기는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좀 더 내용을 전달하기 전에 합격 후기 조금 더 살펴보면요, 여러 가지 지원의 의미를 두고 합격도 전혀 생각을 하지 않았었는데 본인은 경쟁률이 너무 높고 그 다음에 경험과 학벌이 이제 좀 부족하다고 생각을 했지만 이런 부분들이 상대적으로 충분히 역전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워낙 높은 학벌, 워낙 높은 스펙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요, 미리 좀 잘 준비하신다면 그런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카이스트 인공지능대학원에 대해서 제가 조금만 더 팁을 드리자면요, 이 대전에 있는 카이스트 전기전자, 전산학부 뭐 등등등 다양하게 있잖아요. 이런 학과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학점이 4.0 이하는 안 된다, 이런 여러 가지 서류에서 탈락한다라는 말도 좀 있고 컨택이 전혀 안 된다, 이런 여러 가지 말들이 좀 있죠. 컨택을 해서 인턴을 한다 하더라도 그것이 합격을 전혀 보장하지 않고 학점이랑 이런 부분들이 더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라고 알려져 있고 그런 경향성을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요, 카이스트 인공지능대학원에 대해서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완벽히 반대는 아니지만 조금은 유해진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요, 그거는 조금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서 카이스트 인공지능대학원 서울에 있는 이 과정은 준비를 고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여기 또 합격 후기를 추가적으로 보면요, 카이스트 AI대학원 교수님들이 원하는 연구 자세나 연구 방향, 연구 준비 과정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좀 도와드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저희는 꼭 카이스트뿐만 아니라 스카이 그리고 AI, 인공지능에 관련된 석사 및 박사 출신의 분들이요, 저희 함께 하고 계시고 연구계획서의 방향이나 이런 걸 좀 잡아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도움을 좀 받으면 확실히 인공지능 쪽에서 교수님들이 원하시는 서류 그리고 연구계획서의 완결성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에서 저희가 좀 가진 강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카이스트 인공지능대학원 준비하는 과정에 대해서 조언을 한 두세 가지 정도만 좀 더 말씀을 드리면요, 인턴을요 하실 수 있는 그런 시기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준비가 되어 있다면 반드시 한번 컨택을 해보는 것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요, 여기를 컨택을 할 때 전적대학에서 학부 연구생을 6개월에서 그래도 1년 이상 한 경험이 있다라고 하면 카이스트 인공지능 쪽에 컨택을 한다고 하더라도 교수님께서 보시기에 전적대에서도 연구적인 경험이 6개월에서 1년 정도가 있고 논문도 어느 정도 쓴 게 있기 때문에 학점이랑 학벌이 조금 부족하다 하더라도 내가 한번 테스트를 인턴으로 해봐야겠다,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요. 그런 스펙이나 그런 학술적인 것 없이 그냥 카이스트 인공지능대학원 교수님한테 컨택을 하고 연락을 드리면 당연히 인턴으로서 뽑히는 부분도 좀 부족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함께 고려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요, 영어 점수도 사실 중요합니다. 인공지능에 대해서 연구하시는 분들이만 알 거예요. 특히 한국인공지능학회 여러 가지 세미나들도 보시면요, 자료가 당연히 영어인 건 마찬가지고요. 여러 세계적인 학회 그리고 SCI급의 논문들을 쓸 때는 당연히 영어로 써야 하고, 인공지능이라는 분야에 대해서는 석사 이후에 박사까지 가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서울대 박사 같은 경우에도 박사로 졸업을 하려면 SCI급을 3개 정도 이상 써야 한다. 이런 연구적인 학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특히 인공지능 분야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셔서 대학원을 지원을 하실 때 영어 점수에 대해서도 어필을 할 수가 있고요. 전적대학에서 영어 전용 수업에서 성적을 잘 받았다고 하시면 그런 부분도 교수님한테 컨택하거나 나중에 면접을 볼 때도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 인공지능이라는 것 특성상요, 선형대수, 그 다음 통계, 그 다음 일반적인 코딩, 이 전반적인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는 것이 좀 필요합니다. 내가 컴퓨터학과 출신이라고 하면 당연히 인공지능에 대해서 지원을 할 때 유리할 수 있지만요, 꼭 컴퓨터나 전산학부, 전기전자공학부라든지 타 전공 출신 분들도 충분히 합격하는 사례가 많이 있기 때문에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학적인 부분의 통계 그리고 코딩에 대한 전반적인 걸 좀 같이 준비를 하셔서요, 이런 인공지능 분야에서 프로젝트에 대한 포트폴리오나 코딩에 대한 여러 가지 했던 결과들은 내가 좀 부족하지만 다른 학술적인 그리고 연구적으로 파악할 수 있는 기본적인 기초학문에 대한 공부 능력이 나는 뛰어나다, 이런 부분들도요, 코딩에 대한 능력과 함께 좀 어필을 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인공지능대학원에 대해서 합격하는 전략, 사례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도 인공지능, 데이터 사이언스 관련된 스카이 그리고 카이스트 포항공대 관련된 대학원에 대해서 제가 정보를 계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카이대학원의 스카이 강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